정말 말해주지 않는 거는 정말 외로운 길입니다. 해외에서 공부를 한다는 건 정말 정말 외로운 길이에요. 뭐 집에 돌아왔을 때 반겨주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하고 뭐 힘든 일이 있거나 일이 너무 길거나 뭐 삶이 힘들 때 이야기, 미국에 혼자 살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챙겨주지 않아요. 정확히 말하자면 그 누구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가족처럼 진심을 챙겨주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혼자 헤쳐나가고 혼자 의존해. 이제 유튜브를 보면은 막 이렇게 옷 입고 뉴욕의 길을 걸어 다니고 아니면 무슨 한락한 시골에 가서 뭐죠, 강아지도 있고 염소도 있고 풍경도 너무 아름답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저의 인스타그램도 하와이에 간 여행 뭐 이런 거 있지만 제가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마음, 향수병이 있는 상황을 올리진 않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현실과 인스타는 정말 다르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을까 말까 하다가도 그래, 누군가는 나의 영상을 보고 마음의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저번 주 월요일부터 이번 주 월요일까지 이제 아빠랑 남동생 만나러 하와이 갔다 왔거든요. 한국에 가자니 비행기 값이 너무 비싸서 하와이에서 이제 만나서 놀았습니다. 가족들을, 부모님을 1년 만에 봤거든요. 1년 만에 일주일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놀 땐 재밌는데 집에 오고 나니까 허전하고 조금, 그쵸. 좀, 그냥 부모님을 오랜만에 보고 오면 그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아, 어렸을 때 아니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 살 때 그런 정견술 있죠. 일어났는데 너무 집이 휑하다든지 뭐 그런 거 있죠. 같이 뭐 먹을까 장 본다든지, 옷 쇼핑 같이 간다든지, 명절에 막 시끌벅적하면서 가족들이랑 지낸다든지 뭐 그런 게 없으니까 딱 돌아왔을 때 그게 느껴지니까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틀 정도는 여행의 피로도 풀고 하면서 그냥 푹 잤습니다. 점심 먹고 자고, 저녁 먹고 자고, 아침 먹고 운동하고 그렇게 하고, 오늘은 조금 기분도 괜찮고 조금 전에 매생이 굴국을 끓여 먹었거든요. 한인마트가 30분 거리에 있는데 겨울에서 매생이랑 굴을 팔아서 만들어 먹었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좀 국이 너무 뜨거워서 입이 좀 막 따끔거리긴 하는데 아무튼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게 동생이 저한테 선물로 준 스탠리 컵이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반짝거려요. 너무 예쁘죠? 동생이 하와이에서 만났을 때 선물로 줬어요. <laughs> 여러분, 가족들이랑 살고 계신 분들은 정말 복 받은 거예요. 해외에서, 물론 저는 해외에 사는 게 좋지만 가족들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이 심심하죠? 한가하기도 하고. 저는 내향적인 성격이라서 막 가족들, 친구를 많이 만나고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저는 가족들하고 시간을 정말 많이 보내거든요. 근데 이제 해외에 와서 살면은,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리지? 해외에 와서 살면은 이제 가족들을 잘 못 보니까, 많이 보면은 뭐 1년에 일주일? 아니면 뭐 2년에 한 번? 이렇게 보니까 많이 서운하죠? 그쵸? 가족들이 할 수 있는 추억을 못하니까. 오늘은 뭐 그런 허심탄회한 이야기 한번 하려고 켰습니다. 이 뒤에는 꾸민 거예요. 이렇게 크리스마스라고 꾸몄어요. 솔직한 마음은 이제 피앙세랑 크리스마스라고 솔직한 마음은 피앙세랑 크리스마스라고 꾸몄는데 가족들이 있는 게 훨씬 좋다. <laughs> 꾸며도 같이 즐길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허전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제가 영상 한동안 안 켰어요. 왜냐면 너무 일도 바쁘고 힘들고 피곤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바빴어요. 힘든 일도 있었고 바쁜 일도 있었고 그래서 저를 다시 이렇게 행복하게 다잡아야 하는 시간이 필요해서 영상을 찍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앞으로 다시 영상을 찍으면서 저는 친구나 가족들이 멀리 있잖아요. 저는 이 주에 원래 대학교를 졸업하거나 살던 게 아니라 갑자기 이사를 오게 된 케이스라서 유튜브를 통해서 서심타령한 속마음을 대화도 할 수 있고 조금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제가 자주 보는 유튜버 두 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의 영상을 보면 정말 아이나 자기 혼자서 이제 생활하는 거를 그냥 쉽게 보여주는데, 물론 편집을 저보다 너무 잘하시긴 하죠. 쉽게 보여주는데, 아, 이렇게 구독자님이랑 소통하고 대화하고 하니까 외국에서 하시는 한국 분들이셔도 외로움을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다시 <laughs> 영상을 다시 찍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지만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아까 그렇게 끌려고 하다가 <laughs> 하고 싶은 이야기를 더 이렇게 나눠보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또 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다가 열심히, 정말 열심히 하다가 한 7개월? 7개월, 6개월 정도 사라진 것 같아요, 유튜브를. 사라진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드는 게 싫었던 건 아니고요. 영상을 실제로 저는 매주 찍기는 찍었어요. 그런데 이 편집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편집하는 게 그 편집의 자막 뭐 이런 걸 넣는 게 어렵다기보다, 물론 그런 기술도 필요하죠. 그런 게 어렵다기보다는 영상을 보는데 작년이죠. 올해가 새해니까요. 작년 여름에는 동생이 와서 지내서 이 동생 때가 지내는 이런 영상을 동생이 떠나고 나서 편집한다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안 하게 되다가 실제로 제가 이제 그랜드 캐니언 가고 road trip하고 2주 동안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정말 사진과 영상을 진짜 많이 찍었어요. 근데 이제 동생이 가고 나니까 그런 영상 다시 보면서 찍는 게 정말 쉽지만 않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편집을 못하게 돼서 한동안 못 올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와 제 피앙세 약혼자랑 이제 일하는 스케줄이 좀 더 많이 달라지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피앙세와 같이 일상을 보내는 그러한 영상 편집하는 것도 조금 쉽지 않더라고요. 조금 더 제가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커가고 좀 더 외롭다거나 그렇게 느껴져서 또 편집을 하기 어렵던 것 같아요. 찍기는 많이 찍었어요, 여러분. 정말 찍기는 정말 많이 많이 찍었어요. 그런데 편집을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몇 주 전에, 저번 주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와이에 아빠와 동생을 보러 딱 일주일 1년 만에 만났는데 일주일이 너무 빨리 가요. <laughs> 사진 많이 찍었는데 원래는 제가 이제 여행을 갔다 오면 바로 막 인스타에 올리거든요. 그때의 감정을 올리는 걸 좋아해서. 근데 그게 어려워서 갖고 있다가 어제 이제 저녁에 좀 기분이 괜찮아져서 어제 저녁에 이제 급하게 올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까 이제 그만 영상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이제 향수병, 해외에서 혼자 살면 정말 어떠한 삶을 사는지, 물론 다 다양한 삶들을 살아요. 부모님이 아예 안 그리운 분들도 계시고요. 부모님이 너무 그리운 아이들도 있고요. 저처럼 왔다리 갔다리 하는 애들도 있어요. 저는 이제 오래 살아서 향수병이 조금 줄었지, 저는 한 번도 아예 부모님이 안 그리워 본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 혼자 살면서 느꼈던 다양한 감정들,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고요. 또 나중에 제가 큰 향수병이 오거나 뭐 그랬을 때 이런 영상을 보고 아, 이렇게 내가 뭐 극복을 했구나, 아, 이렇게 하면 삶을 사라질 수 있구나 하는 거를 보면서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laughs> 해외에 살면은 제 방이 있고 내 공간이 있고 그 부모님의 간섭이 없다 보니까 좋기는 좋아요. 자유롭기도 하고 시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효율적으로 쓸 수도 있고 남의 간섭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좋긴 좋지만 아무도 정말 말해주지 않는 거는 정말 외로운 길입니다. 해외에서 공부를 한다는 건 정말 정말 외로운 길이에요. 뭐 집에 돌아왔을 때 반겨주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하고 뭐 힘든 일이 있거나 일이 너무 길거나 뭐 삶이 힘들 때 이야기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유학은 그래도 견딜만해요. 친구랑 놀면 되고 엄마 아빠랑 이야기하면 되고 뭐 불평하면 되고 하니까 살만합니다. 대학교 때는 조금씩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책임져야 될 게 많거든요. 대학교 교수님이 챙겨주지도 않죠. 룸메이트가 챙겨주지도 않죠. 보통 룸메이트와 싸움이 일어납니다. <laughs> 싸움이 일어나거나 갈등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헤쳐나가야 하는 것들이 대학교 때는 많아져요. 졸업을 하면 할수록 아, 내가 정말 혼자구나를 계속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졸업을 하는 순간 정말 친구나 대학교 교수님이라도 이렇게 connection이 있어서 대화를 할 수 있었는데 그 connection마다 딱 끊어진 그런 느낌이 들고, 직장을 잡으면 내 주변에 나를 도와주거나 내가 이야기할 사람 한 명도 없는데 내가 잘해줘야 될 사람들은 너무 많고, 그러니까 나를 보고 나를 쳐다보고 있고 뭐 평가하고 나에게 뭔가를 기대고 바라고 내가 뭔가를 잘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고 이런 사람들은 너무 많은데 정작 내가 마음 하나 터놓고 대화할 사람은 없다라는 거를 직장에 가면 정말 다 배워요. 모든 직장을 다니면 다 배웁니다, 여러분. 근데 특히 유학을 다니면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친구와 가족과 내가 좋아하는 음식과 내가 편안한 이 문화와 환경이 이미 없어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완벽한 고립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저는 딱 그 레벨인 것 같아요. 아직 극복을 하진 않았고요. 그래, 이게 삶의 일부야. 그래, 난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 생각이지, 극복을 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아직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게 해야겠죠. <laughs> 뭐 그렇고 특히 밤이 되면 조용합니다. TV를 틀어놔도 집이 조용할 정도로 집이 대부분 조용하고요. 그렇습니다. 네.
가끔가다 집에 와서 혼자 와서 라면 끓여 먹으면 괜찮은데 맨날 혼자서 밥 먹으면 밥맛도 없고 지루하고 그래요. 저도 강아지 한 마리, 고양이 한 마리 있어도 사람이 아니라서 이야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저의 대화를 할 수 없다라는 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대화를 할 수 없다라는 게. 그리고 또 다른 거는 가족들과의 시차. 저는 현재 미국 일리노이 주에서 거주 중이어서 한국과는 시차가 몇 시간이 날까요? 13시간? 14시간 정도 나요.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9년을 유학했으면 익숙할 만하지 않니? 라고 하시겠지만 가족들과 시차가 있어서 하루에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1시간 채도 안 돼요. 부모님이 출근하기 전, 제가 퇴근하고 저녁밥 먹을 때쯤 그 1시간. 그래서 참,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뭔 말인지 알죠? 가끔 그냥 아무 말 없이 대화하고 싶고 그냥 같이 밥 먹고 싶고 옆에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어렵다는 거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 네. 그쵸. 뭐 예를 들어서 통화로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었던 게 <laughs> 이거는 말하기 너무 어려운데 하루 정말 어떠한 일로 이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오랜만에 엄마랑 대화를 한 거죠. 그래서 엄마가 잘 지냈니? 밥 먹었니? 맛있는 거 먹으렴. 막 이래요. 근데 이제 그날 하루가 너무 힘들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엄마 나 너무 오늘 하루 힘들었어 라고 하기 어려우니까 밥 잘 먹었지? 이미 먹었어. 나 밥 이거 이거 해먹고 막 그랬었는데 뭔지 알죠? <laughs> 유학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가끔은 이제 부모님이 걱정할까봐 나의 속마음을 털어놓지 못한다는 거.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그렇죠. 근데 사람마다 달라. 저처럼 가족과의 관계가 돈독해서 그리워하는 분들도 있고, 아, 완벽한 자유야, 행복해 <laughs> 그러면서 안 그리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뭐 그렇다는 거.
명절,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죠. 오늘은 새해고, 미국에서는 새해 전날 밤에 그 포도 12개를 먹으면 이 행운이 온다고 해요. 크리스마스 때도 이제 가족들과 선물을 주고받고 대화를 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고 그러죠. 저처럼 혼자 유학을 하면은 식사는 이제 혼자 합니다. 나 혼자 먹거나 그러고, 제 피앙세도 이제 휴일에 쉬기는 바빠서, 가끔 쉬기도 하는데 대부분 바빠서 대부분 저는 혼자 명절에도 밥을 먹고요. 그래서 명절의 휴일도 정말 그냥 TV 보고 뭐 낮잠 자고 강아지랑 걷고 집안일하고 이런 뭐 그런 느낌? 딱히 명절을 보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다고 또 한국의 휴일을 보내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국의 휴일 날에 쉬어야 하는데 제가 쉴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국의 휴일을 보내기도 어렵고 미국의 휴일도 그냥 뭐 평범하게 이렇게 갑니다. 또 익숙한 음식도 없고요. 제가 요리를 해 먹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이 음식이 그리운 게 그냥 음식이 그리운 게 아니라 그 음식을 엄마가 만들어준 그 음식을 먹던 내 집이 그리운 거예요. 그래서 그 음식을 먹으면 아, 엄마가 있는 것 같고 아, 집에 있는 것 같고 그런 마음이 드는 거지, 떡볶이가 먹고 싶다 해서 진짜 떡볶이 먹고 싶은 게 아니에요. <laughs> 뭐 그래서 익숙한 음식도 없고 익숙한 목소리나 가족들도 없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게 지나갑니다. 네. 유학을 하다 보면은 막 처음에는 자유롭게 행복하다가 그 다음 어느 순간 깨달아요. 이러한 공허함, 이 빈자리를 깨달아지면서 아, 얼마나 그런 작은 것들이 소중했는지 이제 깨닫게 되죠. 유학을 하면 그걸 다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또 유학을 하면서 이런 단점들도 많지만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해외에서 계속 살고 있겠죠. 물론 피앙세가 미국인이라서 해외에 살고 있는 거이기도 하지만 미국 혼자 살면 아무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챙겨주지 않아요. 정확히 말하지만 그 누구도 챙겨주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가족처럼 진심을 챙겨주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혼자 헤쳐나가고 혼자 의존해야 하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강인해집니다. 정말 강인해져요. 한국에 살 때보다 정말 강인해지고 모든 걸 혼자서 해결해 나가는 법들을 조금씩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모든 거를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해야 하니까 항상 강해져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항상 뭔가를 준비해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런 생각으로 지칠 때가 많이 있기는 하죠. 그런 번아웃? 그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날은 미국에 혼자 살면서 스스로 헤쳐나가고 강인해지고 뭔가를 배우고 그런 게 자랑스럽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지만 어떤 날은 지칩니다. 내가 왜 이걸 선택했지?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들어요. 매일같이 들어요. 저는 정말로 내가 왜 여기 있지? 내가 왜 이걸 선택했지? 내가 미쳤다고 미국에 왔지? 내가 왜 아직도 여기? 이런 생각 물론 많이 듭니다. 그러면서 피곤하기도 하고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다는 거. 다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유학을 하다 보면 정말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겉으로는 나 괜찮아, 나 유학 재밌어, 나 해외에 살면서 여기 놀러 가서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해외에 살아서 그 놀러 가서 좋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부모님도 그립고 가족도 그립고 고향도 그립고 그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거. 근데 그러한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포기하지 않고 조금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부모님이 그립고 삶이 외롭고 힘들고 그래도 유학을 선택한 이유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힘들어도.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또 제가 무슨 이야기 하고 싶었는지 제가 노트에다 적어놨거든요. 다 한 것 같아요. 다 영상에 잘 담아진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When I close my eyes and see the place I wanna be, it's got you right next to me, and you're in my arms.
이 영상을 보고 나만 이렇게 해외에서 이런 어려움도 겪고 이런 장점도 겪고 이런 게 아니다.
I can feel your skin on mine. I inhale and take my time, 'cause this is where I wanna be. You're doing nothing with me.
그러면은 <laughs> 한국어가 <laughs> <laughs> 해외에 살면 이렇게 힘든 거를 나만 겪는 게 아니라 남들도 다 겪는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Never believed in stories,
댓글로 힘든 일이 있거나 외국에서 어떻게 스스로 삶을 헤쳐나가는지, 힘듦 어떻게 극복하는지 그런 팁이 있으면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다양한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만 이렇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Before you.